느낌 아니까, 그죠? 어, 느낌 아니까 이런 개그 모르시잖아요. <laughs> 그죠? 모르겠다.
난 느낌 아니까.
안녕하세요. 내 골프백을 공개합니다. 내백공의 아나운서 김우림입니다. 오늘의 주인공은요, 바로 KLPGA 신인상 포인트 이 위 무서운 신인 제주에서 온 현세린 프로입니다. 오, 어서 오세요. <laughs>
<laughs>
골프백 이렇게 또 준비를 해 오셨습니다.
아, 네.
퍼터 하나는 지금 빠져 있네요.
피팅을 하는 중이어서.
오, 그러시군요. 그러면 클럽별로 어떤 클럽을 사용하시는지를 볼게요.
네.
어, 핑 쓰시는 건가요?
네, 맞아요.
와, 와, 우리 프로님의 연습 흔적이 정말. <laughs> 이 클럽 사용하신 지 얼마나 되셨어요?
올 초부터 시작해서 지금까지 사용하고 있었어요.
그리고 드라이버는 평균 한 어느 정도로 잘 치세요?
한 이백삼십 정도.
<gasps> 우드도 마찬가지로 핑. 지금 채를 닦지 못한 상태셔가지고 잔디가 약간 조금 묻어있어요. <laughs> 네, 여기 지금 몇 번 우드죠?
이거 삼 번 우드 십사 점 오 도입니다.
친절하게 또 이렇게 점이 찍혀 있네요. 여기 타점 여기에 맞추라고, 그죠?
네.
근데 여기는 신기하게 점이 보통 한 개만 적혀 있는데 이건 세 개가 이렇게 그래도 적혀 있네요. 음.
공 중앙을 더 쉽게 놓을 수 있는 의도로 만드신 것 같아요.
음, 음. 요즘 골프공도 세 줄짜리 많이 나오잖아요.
네, 맞아요.
그게 이제 한 줄이 원래 그어져 있었는데 이렇게 세 줄이 있으면 조금 뭔가 더 정확성을 높이는데 방향성 잡는데 더 좋은가 봐요. 우드는 그러면은 얼마나 나가실까요, 비거리가?
많이 보면 이백십까지.
뚜둥. <laughs> 이번에 이거는 뭐예요? 유틸인가요?
네.
마찬가지 핑 제품을 쓰고 계시네요.
네, 맞아요.
이렇게 긴 채들은.
음, 백구십 정도 보고 있어요.
유틸은 그러면 한 야, 사 번 아이언 많이 못 봤거든요? 쓰는 거를.
음, 여자 선수들은 사 번 아이언을 많이 치는 경향은 없어요.
음. 그러니까요.
이건 핑에서 나오는 아이블레이드라는 아이언인데요.
음.
얇은 솔을 좋아하시는 프로들한, 선수들한테 많이 사용하고 있는 클럽이에요.
네. 진짜 얇아요. 얇고 놀라운 게 지금 아이언 플렉스도 S네요.
<laughs> 네.
아이언부터는 보통 거의 이제 KLPGA 선수분들 R로 넘어가는 경우가 거의 대부분이었거든요.
음, 맞아요.
지금 S는 처음인 것 같아요.
제가 약간 단단한 샤프트를 좋아해가지고
저희 같은 사람은 허리 나갑니다. <laughs> 사 번 아이언은 그러면 어, 얼마나 비거리가 날까요?
원래 보는 거리는 백칠십오까지 보는데 그냥 편하게 그냥 넉넉하게는 그냥 칠십까지만 보고 있어요.
파쓰리 같은 거 뭐 유틸 잡아야 되는 굉장히 긴 것들 있잖아요.
네.
그런 거 잡으실 때 아이언 딱 잡으시겠어요?
네, 저는 아이언으로.
칠 번 아이언. 아니 근데 보니까 지금 역사가 꽤 보이거든요. 얼마나 쓰셨을까요? 이 아이언들?
모든 클럽은 다 올해부터, 올 초부터 지금까지 치고 있거든요.
음.
아마 전주훈련 때부터 계속 함께 해서.
음. 오, 전지훈련부터. 근데 이게 보니까 아, 매트가 매트 자국이네.
네, 맞아요.
매트에서 이제 떨어져 나온 웨지를 한번 볼게요. 요거부터 볼까요?
네. 다른 아이언들은 이제 피칭 웨지를 이제 P로 적히는데 핑 아이언은 W로 적혀가지고 나와가지고.
그쵸? 음. 어, 핑에서는 W라고 쓰여가 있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역대급이지 않아요, 오늘? 이 채의 연습량이라고 해야 될까요? 어마어마합니다. 사실 이게 원래 재질 자체가 약간 녹이 잘 슬어야지 웨지가 더 좋은 거라고 들었긴 했거든요.
네, 맞아요.
근데 이 정도면은 이거 얼마나 쓴 걸까요?
올 말에쯤에 바꾼 거긴 한데 약간 날씨가 습하거나 물을 닿았을 때 녹이 잘 슬어서.
음. 음. 지금 웨지만 타이틀리스트 제품 쓰시고 계시고요. 나머지는 다 핑.
네.
퍼터가 지금 오늘 준비가 안 되어 있어요. 지금 피팅을 맡기셔서. 근데 퍼터는 그럼 어떤 제품 쓰실까요?
핑에서 나오는 에리알이라는 퍼터 제품을 쓰는데 올해 신형으로 나온 퍼터고 기존의 핑 퍼터들은 소프트해가지고 너무 부드러운 느낌만 있었는데 이번에 나온 거는 좀 단단한 식으로 나온 거여서 저는 만족하게 퍼터를 쓰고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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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지금 클럽별로 저희가 어떤 걸 쓰시는지 살펴봤는데요. 가장, 어, 애착이 가는 클럽이 있을까요?
아이언과 웨지?
음.
제가 원래 아이언샷을 좋아해서 아이언을 처음에 쳤을 때 너무 좋은 제품이어서 기분 좋게 이제 시즌을 했는데 시즌 중간에도 이제 뭐 홀인원이나 샷이글이나 할 뻔한 적도 이제 간간이 있어가지고 더 기분이 좋았던 것 같고 웨지 같은 경우는 제가 예전부터 몇 년 동안 썼던 웨지들이어가지고 역시나 항상 믿고 쓰는 타이틀 웨지라고 지금까지도 계속 좋아하는 웨지.
음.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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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렇군요. 아니, 근데 잠깐 또 언급을 하셨던 게, 어, 샷이글을 할 뻔했고, 홀인원을 할 뻔했다 라고 <laughs> 말씀하셨어요. 그렇다면은 그렇게 가능성을 좀 많이 높여준 아이언이 뭘까요?
피칭 웨지 샷에서 이제 방송에도 나왔지만 핀을 맞고 나온 게 있어서 러프 살짝 왼쪽이었던 상황인데 오른쪽 핀이어서 피칭 컨트롤을 가볍게 쳤는데 정말 잘 맞고 핀으로 가길래 설마 들어가나 싶은 <laughs> 생각에 보니까 핀을 맞고 옆으로 나와서 아직까지도 기억에 남는 샷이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오. 음. 음. 어, 이거, 와. 지금 발견한 건데, 여기 지금 이렇게 움푹 패여 있네요?
근데 이 아이언에서는 약간 들어간 쉐입으로가 많이 나오더라고요.
그냥 디자인인 거겠죠? 들어간 거에 딱 무슨 기능이 있거나 이런 건 아니겠죠?
이래서 더 좋은 건가?
어, 그러니까 느낌적인 느낌. 느낌 아니까, 그죠? 어, 느낌 아니까 이런 개그 모르시지 않아요? 그죠? 모르겠다.
난 느낌 아니까.
죄송합니다. 너무 옛날 개그, 개그 콘서트 개그여가지고 그때 태어나시지 않으셨을 수도 있어요.
음.
가장 나는 자신 있다.
웨지 풀스윙을 제일 잘하는 것 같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음. 음. 웨지 풀스윙. 그러면 이따가 또 스윙 영상을 한번 웨지도 봐야겠네요.
아, 네.
드라이버뿐만 아니라 이 클럽을 좀 더 중점적으로 연습할 겁니다 하는 게 있을까요?
어, 제가 작년 중반기 때 샷이 많이 흔들려가지고 불안정한 샷이 많아서 올해는 이제 좋은 컨디션으로 시즌 마무리하자 했는데 이렇게 좋게 마무리돼서 만족은 백 퍼센트까지는 아니지만 좀 하지만 그래도 다시 샷이 돌아오고 있어서 그 자신감을 좀 더 찾는 연습을 하려 생각하고 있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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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감을 찾는.
네.
채는 문제가 없는 거네요, 그죠?
네, 채는 <laughs>
네. 네, 장비는 문제가 <laughs> 없어요. 채를 탓하지 마세요, <laughs> 여러분. 마음가짐, 나의 그런 마음가짐.
네.
네. 아무래도 또 많은 선수들이 한 곳에 모여서 또 집중을 하는 게 드라이버 아니면 퍼팅인데, 퍼팅 같은 경우 가장 기억에 남는 퍼트.
네. 매 순간이 <laughs> 기억에 남는 것 같지만 그래도 아마추어 때 우승했을 때 퍼팅이 아닐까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
음. 음. 음, 맞아요. 우승하셨었죠.
네,
그렇습니다. 사실 다 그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뭐 우승을 안겨준 그날, 또는 뭐 홀인원을 한 그날, <laughs> 다, 다 그 얘기를 하십니다.
맞아요.
지금까지 현세린 프로의 골프백을 살펴봤습니다. 클럽별 정리해서 리스트 보여드릴게요. 자, 지금부터 현세린 프로의 골프백 속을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괜찮으시겠어요?
네, 괜찮아요.
네, 아까 계속 뭐가 나올지 모르겠다고 쓰레기가 많은데 어떡하죠?
<laughs>
라고 걱정을 하시는데 저희는 더 좋아합니다. 솔직한 모습. 대방건설 후원사시다 보니까 거기서 지금 제공을 해주는 건가 봐요.
네, 맞아요. 네, 맞아요. 이게 좀 생활 방수도 조금 되는 것 같고 튼튼해서 수납도 많이 돼서 좋은 것 같아요.
음, 오, 우와, 이 밑에까지 내려가요. 이건 선글라스 같은데요? 지금 선글라스가 비어있고 지금 머리에 하고 계십니다.
위에
<laughs> 어, 이게 언제 넣었는지 모르는 유통기한이 표기가 되어 있지 않는 마들렌이 나왔어요. <laughs> 이건 아마 칫솔 세트겠죠?
네,
그렇죠. 네, 칫솔 나온 건 처음 봤습니다, 지금. 한국체대 쓰여 있습니다. 대학생.
네, 맞아요.
네, 새내기. 손세정 젤이 이렇게나 많네요. 소독제거든요. 또 손소독제.
네, 맞아요. 맞아.
시기가 시기인 만큼.
네.
크런키.
당 떨어질 때마다
음, 안약이 또 이렇게.
건조증이 있어가지고 이게 아미노산 먹는 링겔이라는 비타민이거든요.
음, 이게 뭔가요? 어머나. 이거 빠지지 않네요.
네.
요거는.
마스크 줄인데,
아, 마스크 줄이네요. 이게 우산도 대방건설이겠죠?
네, 맞아요. 튜닝 밴드 해서 몸 풀 때 쓰고 있는 밴드거든요.
음. 음.
네, 비 올 때 쓰는 비커버거든요.
아하. 핑이 아무래도 후원사시다 보니까.
네, 맞아요.
와, 여러분, 이게, 이게 공미정 프로님 때도 여기 한번 등장을 했었거든요.
비 올 때 그립 미끄러웠을 때 제일 닦기 좋은 쓰고 버리고 쓰고 버리고 할 수 있어서
음. 음. 그리고 name tag도 되게 귀여워요.
최고.
최고. 네, 스파이더맨을 사랑하십니다.
<laughs>
장갑을 다 풋조이를 쓰시네요. 비 올 때 우천시 쓰는 장갑. 이것도 아미노산이네?
이건 이제 네, 물에 타먹는.
네. 아, 팔월 십삼일까지. 우와, 티도 종류가 진짜 많네요.
네.
타이틀리스트 팔 번, 육 번 선수들한테만 또 지급이 된다는. 너무 예쁘죠? 이 영어 필기체로 본인의 이름?
네, 맞아요.
가장 독특하면서도 가장 복잡해 보이지만 또 금방 이렇게 볼마크를 해주셨어요.
<laughs>
오피셜 스코어 카드.
언제 건지.
공개하면 안 되는 스코어인가요?
버디는 네 개 했습니다.
와, 버디 네 개. 십팔 홀 중에 버디 네 개 하셨고요. 타이틀리스트, 프로 브이원, 쇠공, 거리 측정기.
네. 좋은 점이 옆에 자석이 달려 있어가지고 이게 아이언에도 이렇게 붙고 붙어서 이렇게 들고 다닐 수 있고 이걸 쓰, 쓰고 나서 제 볼을 친 다음에 그 다음에 이렇게 놔두고 가는 경향이 되게 많은데 주웠다가 이렇게 하는 것도 너무 귀찮고 그래서 이제 아이언이나 이제 샤프트 같은 부위 쇠로 돼 있는 부분은 자석에 붙더라고요.
오, 어머, 어머. 오늘 첫째 스윙을 했어. 맞아. 음.
그래서 이제 줍고 이제 걸어가고.
<gasps> 오, 허리를, 아우, 이렇게 한 번 굽힐 때마다 너무 힘든데.
맞아요. 볼 계속 숙여서 치는데 이것까지 굽히는 거는
네. 어, 정말 똑똑한 사람들이 너무 많습니다.
그니깐요.
네, 오늘 이렇게 현세린 프로와 함께 했는데요. 우리 현세린 프로 앞으로 더 응원한다는 의미로 응원 댓글 예쁘게 영상 하단에 달아주시면요. 몇 분을 선정해서?
세 분 선정해서
네, 세 분을 우리 현세린 프로께서 선정을 해서 소정의 선물을 드립니다. 그 전에 무엇을 해야 될까요?
구독과 좋아요.
맞습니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만나요.
감사합니다.